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윔 드릴 마스터 임세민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매드웨이브에서 나온 센터 스노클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우리나라에서 판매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스노클이, 얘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디자인은 저는 되게 이쁘다고 생각해요. 이 블랙에 형광색으로 색감이나 이런 디자인이 깔끔하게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얘는 센터 스노클이 예전에 그 스쿠알로 그 예전에 판매하던 그런 느낌하고 좀 비슷해요. 얘가 여기 위에 부분을, 머리 부분을 착용을 할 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따서 벌려서 이렇게 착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예전 스쿠알로 제품들이 이렇게 나왔었어요, 디자인이. 그래서 사용을 할 때는 여기에 끼셔서 머리 부분을 끼고 위에를 눌러서 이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끈 같은 경우에는 두 줄로 이렇게 나와 있죠. 저는 세 줄보다는 두 줄이 훨씬 더 편하고 깔끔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옆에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이렇게 끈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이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묶여 있어야 이게 안 튕겨 나간다고 잡아 당겼을 때. 근데 얘가 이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좀 세게 잘못 바깥쪽으로 튕겨 버리면은 플라스틱이 빠져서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좀 단점으로 좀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 끈이 이렇게 좀 묶여 있는 게 좋은데, 양쪽으로 좀 이렇게 딱 잡아주는 플라스틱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다 보니까 좀 이런 플라스틱 부분이 많이 좀 탈출을 하는 그런 현상이 좀 자꾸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mouth 부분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스쿠알로랑 비교를 했을 때 보면은 mouth 부분이 약간 다르죠, 그죠? mouth 부분이 스쿠알로 같은 경우에는 양쪽만 잡을 수 있게끔만 되어 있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도 이렇게 있어요. 아래쪽 아래쪽도 이렇게 보강이 돼 있어서 이빨로 좀 물었을 때 면적이 좀 넓어지기 때문에 확실히 좀 약간 밀착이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확실히 이렇게 양쪽으로만 되어 있는 스쿠알로 제품보다는 좀 더 장점이 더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배출을 할 때 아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 있잖아요. 여기 밑에 부분 밑에 부분 여기 이 밑부분을 보시면은 여기가 조금 재질이 훨씬 스쿠알로 제품보다는 훨씬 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더 두터운 느낌이 있어요. 완전 얇지가 않고 좀 두터운 느낌이 있어서 분출을 하고 난 다음에 물을 여기서 이렇게 분출을 팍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물이 안 들어올 수 있게끔 고무가 두터운 느낌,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분출을 했을 때도 느낌이 이 스쿠알로보다는 이 매드웨이브 제품이 훨씬 더 느낌이 더 좋아요. 제가 느꼈을 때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가 고무가 되게 엄청 얇아요. 그러니까 뭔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굉장히 고무가 얇아가지고 그냥 찢어질 것, 찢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약간 고무예요. 약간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운데, 얘는 확실히 좀 고무나 이런 게 두텁게 좀 제작이 돼 있어서 분출했을 때 다시 이제 물이 안으로 잘 안 들어오게끔 딱 막아주는 그런 장점이 좀 있습니다. 스쿠알로나 매드웨이브나 둘 다 똑같이 여기 부분이 분리가 돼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고무가 좀 오래돼서 삭아서 못 쓸 때 이렇게 교체만, 이 부분만 따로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아마 모든 제품들이 대부분 다 그렇거든요. 여기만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매드웨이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제 돌아가는 턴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고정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다가 쉬려면 그냥 머리 위에다 꽂고서 이렇게 해서 쉬어야 돼요. 그냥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살짝 올려놓고 이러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올려놓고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아예 벗어버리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게 턴 방식이 아니라서 그래도 확실히 핀을 착용하고 이제 하거나 할 때 확실히 좀 잡아주는 느낌이 좀 더 있어요. 그래서 흔들림이 훨씬 좀 적다. 근데 스쿠알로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턴 방식이기 때문에 이 흔들리는 유격 때문에 확실히 좀 약간 빨리 했을 때는 흔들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약간 단점이고요. 대신에 휴식을 취하거나 할 때는 스쿠알로 제품이 조금 더 편할 수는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